주요 뉴스입니다. 공주알밤 전국요리대회가 열렸습니다. 풀꽃문학상 시상식과 풀꽃문화제가 진행됐습니다. 공주 전국어린이국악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벼베기 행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동친화도시 조성 추진, 공공언어 바로 쓰기 사업 등 공주시의 다채로운 소식 제백사십팔 차 정례브리핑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공주뉴스입니다. 공주시가 지역특화 농산물과 공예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밤톨장터를 여는데요. 밤톨장터는 얼굴이 있는 먹거리와 이야기가 있는 공예품을 판매하는 산성상권 토요장터라는 뜻이 담긴 공주시의 자체 개발 브랜드입니다. 성공적인 밤톨장터의 안착을 위해 공주시가 오는 이십오일까지 밤톨장터 마케터를 모집합니다. 밤톨장터 마케터에게는 스마트 스토어팜 입점, 제품 상세 페이지 제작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산성상권과 공주시를 대표하는 농산물과 공예품을 판매하고자 하는 상인, 농민 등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신바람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공주알밤의 매력을 뽐내는 공주알밤 전국요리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공주알밤 전국요리대회는 공주알밤의 소비 촉진과 공주알밤 가공 상품화를 위해 마련됐는데요. 올해 경연은 건강을 담은 간편 한 끼를 주제로 밤을 활용한 메인 요리와 디저트를 만드는 방식으로 지난 십육 일 공주 한옥마을에서 진행됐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응모한 오십여 개 팀에서 일 차 심사를 통과한 이십 개 팀이 최종 경연에 출전해 열띤 경합을 벌였는데요. 이번 행사는 요리 경연 본선 후 특별 이벤트로 김정섭 공주시장의 알밤 요리 시연이 이어졌으며 대상 이백만 원의 상금과 상장, 최우수상 백만 원, 우수상과 장려상에게는 각각 오십만 원과 이십만 원의 상금과 상장이 수여됐습니다. 제팔 회 풀꽃문학상 시상식이 거행됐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 풀꽃의 탄생을 기념해 이천십사 년 제정된 풀꽃 문학상의 제팔 회 시상식이 풀꽃 문학제 기간인 지난 십육 일 열렸습니다. 제팔 회 풀꽃문학상 풀꽃상에는 이은봉 시인의 걸어다니는 별이, 대숲상에는 김지연 시인의 심장을 가졌다가 선정됐습니다. 심사위원인 유성호 한양대 교수는 이번 시상과 관련해 이은봉 시인은 자연사물을 벗하며 그 시공간을 서정적으로 끌어올리는 언어적 매무새에서 원숙한 경지를 보여줬다고 선정평을 밝혔으며, 김지연 시인에 대해서는 생명에 대한 관찰과 표현이 활발한 매개 역할을 함으로써 그런 체험의 부단한 변형 과정을 서정시의 중요한 창작 원리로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공주시가 제이 회 공주 전국 어린이 국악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국악꿈나무를 발굴하고 국립충청국악원 공주 유치를 기원하는 제이 회 공주 전국 어린이 국악경연대회가 지난 십육 일 고마컨벤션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경연대회는 총 상금 칠백팔십만 원과 대상에게는 충청남도 지사상이 준비됐는데요. 전국 초등학교 재학생 열다섯 개 팀이 참여해 판소리, 민요 등의 네 개 종목에서 치열한 경연을 펼쳤습니다. 행사는 팀당 오 분 이내 경연으로 치러졌으며 이후 축하 공연과 심사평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공주 전국 어린이 국악 경연대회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현장 인원을 통제하고 공주시 유튜브 채널에서 생중계되기도 했는데요. 김정섭 공주시장은 이번 경연대회를 계기로 공주시가 국악도시 위상에 한 발 더 다가갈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가 수확철을 맞아 이천이십일 년 벼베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김정섭 공주시장이 본격적인 벼농사 수확을 알리는 이천이십일 년 벼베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김정섭 공주시장은 이날 직접 논을 찾아 콤바인을 몰며 벼수확 작업에 동참했습니다. 또한 벼베기 행사 이후 행사에 참여한 주민과의 소통의 시간을 가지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인들의 애로사항도 청취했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이천이십일 년 공공비축 미곡을 올해 말까지 매입할 계획인데요. 매입 계획 물량은 사십 킬로그램 기준 십만 구백구십일 포로 우선 지급금 삼만 원 지급 후 연말 매입 가격 결정 이후 차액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제백사십팔 차 정례브리핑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이일 기준 공주시의 코로나십구 백신의 전체 인구 대비 접종률은 일 차 구십일 점 육 퍼센트, 이 차 칠십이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일, 이 차 접종의 완료율이 높아짐에 따라 지난 십일 일부터 십팔 세 이상 미접종자의 백신 예방접종이 사전 예약 없이 현장 방문으로 가능해졌습니다. 더불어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도 함께 추진되는데요. 국가 무료 접종 대상자는 육 개월에서 만 십삼 세 이하, 임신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으로 관내 위탁의료기관 오십이 개소에서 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공주시는 인플루엔자 합병증 발생의 고위험군인 만 오십에서 육십사 세 연령층 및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자체 예방접종을 추가 지원하며 사전 예약 없이 보건소 및 각 읍면 보건지소에서 접종 가능합니다. 공주시는 모든 아동의 권리가 존중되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 인증 획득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아동친화도시 조성 사업은 지난 삼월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인증 신청서를 유니세프에 제출하며 본격적으로 추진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팔 년 제정된 공주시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를 올해 칠월 전면 개정했습니다. 또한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및 여섯 개 유사기관과 업무 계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정책 제안과 자문을 받기 위해 아동청소년 관련 전문가로 아동친화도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쾌적하고 안전한 도로 건설로 체계적인 도로망 구축을 목표로 한 민선 칠 기 주요 도로 건설 사업 추진 내용이 발표됐습니다. 총 마흔네 개 사업, 칠천백칠십삼억 원을 투입한 주요 도로 건설 사업은 국가사업 및 충청남도 사업, 자체 사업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국가 및 충청남도 시행 사업은 일곱 개 사업에 대해 완료 한 건, 여섯 건은 추진 중입니다. 올해 완공된 행복도시에서 공주아이씨 연결 도로공사와 더불어 봉정 방문간 국도대체 우회도로 건설 등 다섯 개 사업은 대전지방국토관리청과 충청남도에서 시행 중이며 유구 신풍 주민의 숙원 사업이었던 신풍 유구 간 국도 삼십구 호 도로건설 사업도 사백구억 원을 투입해 조성 진행 중입니다. 자체 시행 사업으로는 도로 확포장 공사 등 서른일곱 개 사업에 대해 완료 스물한 건, 열여섯 건은 정상 추진되고 있는데요. 특히 민선 칠 기 공약 사업으로 추진 중인 공주아이씨에서 목천 교차로 간 확포장 공사 등 일곱 건은 육백삼십사억 원을 투입해 현재 세 건을 완료하고 네 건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주시는 공공언어를 쉽고 바르게 사용해 시민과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도록 공공언어 다듬기 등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시정해야 할 행정 용어는 지침을 따로 만들어 공문서 작성 시 활용하도록 하고 한글 지킴이 전담반을 구성해 행정 포털 내 매주 바른 공공언어 열 가지를 소개하기도 하는데요. 또한 공주시의 이십일 년 상반기 공문서와 보도자료의 검수를 통해 모두 삼백칠십 개의 단어 순화가 필요한 것을 확인하고 이와 관련해 공주시는 전 직원 대상으로 언어 인권에 대한 개념, 공문서 올바르게 쓰는 방법과 올바른 언어 문화 확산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 회에 걸쳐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공주시는 공직 내에서 바른 공공언어를 사용해 효율적 행정을 운영하고 공공정보 접근성을 높여 시민을 위한 공직자의 책무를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백제안과의원에서 안경사를 채용합니다. 주식회사 한화엘리베이터에서 승강기 설치 및 정비원을 찾습니다. 주식회사 엘엑스파트너스에서 환경미화원을 채용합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